힘이라도 맹미손 그 지점
이제 잠시 후 올스타팀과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오늘 올스타팀의 선발 투수는 린드블럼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.
배트를 내는 건 좋았는데 공이 너무 좋았어요. 아웃코스 창공이었거든요.
손아섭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일 리 스물다섯 개의 홈런 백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 쫓아갑니다. 최형우가 잡았습니다.
지금은 어려운 타구였는데 각도상으로 타구 지점을 찾기가 쉽지 않은 타구였고요.
타석에는 박병호 선수입니다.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박병호.
무섭다는 표현밖에 할 말이 없네요.
기아 타이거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점수는 일 대 영. 타석의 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삼 리 마흔일곱 개의 홈런 일 루 쓰리아웃. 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는 정민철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올스타팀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사 리 두 개의 홈런 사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풀카운트 삼진을 성공해야 돼요.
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
슬라이더가 아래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.
일단 돌 세 개를 만들어 줍시다.
이 구 바깥쪽 백오십오 킬로미터 빠른 공. 삼 구는 헛스윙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아주 기가 막힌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.
만들어졌는데요.
바깥쪽 빠집니다. 투 앤 투입니다.
자, 오늘 정말 직구의 비율을 초반에 상당히 많이 가져가고 있어요.
바깥쪽으로 빠집니다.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. 육 구 스윙 삼진 아웃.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
자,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.
타석의 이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오 리 스무 개의 홈런 팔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. 파울. 바깥쪽 공 다시 한번 파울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바깥쪽 빠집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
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아웃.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
많이 벗어나는 공이거든요. 볼카운트 싸움에서 항상 본인이 불리하게 과정을 만들어가다 보니까 유인구에 거의 속고 말거든요.
타석의 삼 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타격. 이 구 파울입니다. 원앤원입니다. 삼 구 헛스윙. 원앤투. 사 구 맞겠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마운드에는 정민철 선수입니다. 바깥쪽 빠졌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아, 이제 불만 던지네.
낮은 코스.
여러분,
아, 잘 참아요.
다시 참아냅니다. 풀카운트. 풀카운트입니다. 들어옵니다. 첫 타석 삼진아웃.
자, 지금 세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.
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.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사 푼 이 리 스물세 개의 홈런 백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 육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삼 루수 정면! 삼 루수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, 투아웃. 타석의 칠 번 타자 장채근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육 푼 사 리 스물세 개의 홈런 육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유격수 땅볼, 유격수 잡았고요. 쓰리아웃 됐습니다. 그대로 일 대 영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말 올스타팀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팔 리 초구 때렸는데요. 포수가 잡았습니다.
볼카운트 싸움이라는 것은 투수는 제구력이지만 타자는 선구안이거든요. 좋은 공을 걷어내고 걷어내고, 자, 이런 상황이 연출이 돼야 하는데 볼에 방망이가 나갔거든요. 상당히 아쉽죠.
오 번 타자 오재원 선수입니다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
또 지나서 늦었어요.
타석의 육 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칠 리 열아홉 개의 홈런 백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너, 너 나랑 카드도 많은데 내가
초구는 바깥쪽 빠졌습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떴어요. 포수가 잡았습니다. 그대로 일 대 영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사 리 삼 루수 아웃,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구 리 열다섯 개의 홈런 팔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밀어친 타구 파울.
지금 같은 공도 파울이 돼서는 안 되는 공인데 저런 공을 놓치다 보니까 힘들어질 수밖에 없거든요.
센터 쪽에 안타!
역시 현대야구는 실투 싸움이에요. 얼마나 실투를 줄이고 타자 입장에서 놓치지 않느냐 하는 싸움이거든요.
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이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. 득점권 상황에서 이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왼쪽 떴는데요.
아, 진짜?
좌익수 최형우가 이동합니다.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. 삼 회 말 올스타 팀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윤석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이 리 스무 개의 홈런 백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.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팔 번 타자 손시헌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사 푼 오 리 열세 개의 홈런 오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이정후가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 잡아냈습니다.
지금은 백끝에 걸렸어요.
구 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 사 리 여섯 개의 홈런. 초구는 변화구 바깥쪽 빠졌습니다. 원볼.
자, 아래쪽으로 움직임은 있지만 눈에 띌 정도로 많이 낮은 공이 되고 있습니다.
삼 구째 바깥쪽 빠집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사 구 때립니다. 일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
좋은 수비예요. 투수와 팀을 살리는 수비를 보여주네요.
그대로 일 대 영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일 루수 정면! 일 루수가 잡아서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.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직접 베이스 터치. 그대로 일 대 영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말 올스타 팀의 공격입니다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이정후 선수입니다. 초구는 바깥쪽 백사십팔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이 구는 높았습니다. 백오십 킬로미터 빠른 공.
자, 일 구, 이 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
바깥쪽 낮은 공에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오늘 패스트볼이 거진 칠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. 타자들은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. 단지 방향이 좋으니까 공략이 힘든 거거든요.
사 구 파울이 되면서 투 앤 투입니다.
오.
이게 빠졌군요. 풀카운트로 갑니다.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.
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풀카운트 승부. 잡아당겼습니다. 일루에서 아웃, 원아웃. 다음 타자는 손아섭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아, 초구가 높네요. 원볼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윙, 바깥쪽 공의 스윙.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. 원 앤 원. 삼 구 헛스윙. 원 앤 투. 사 구 맞겠습니다. 높게 들어옵니다. 투 앤 투입니다. 오 구 맞겠습니다. 투 앤 투에서 스윙, 삼진 아웃.
만약에 이 하이 패스트볼이 본인이 마음 먹고 던지는 거라면 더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. 지금 높이에 타자들의 배트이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타석에는 박민우 선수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도 높은 공, 투볼이 됐습니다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우익수. 삼 구는 파울. 마운드에는 정민철 선수입니다. 스윙, 바깥쪽 공의 스윙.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. 투 앤 투입니다. 높았습니다. 풀카운트로 갑니다.
오늘 확실히 패스트볼의 비율이 월등히 높아요. 전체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비율입니다.
들어옵니다. 삼진! 백오십오 킬로미터. 위기에 몰리자 빠른 공을 찔러넣고 있어요.
자, 이렇게 공격적으로 그냥 막 승부하는 거, 그런 거 나쁘지 않아요.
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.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
오늘 선두타자 출루는 처음입니다.
칠 번 타자 장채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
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기아 타이거즈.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팔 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일 루수 정면! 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.
아, 좋은 수비예요.
타석의 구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.
투심이 좌타자의 몸쪽으로 형성될 때는 위력적인데 우타자의 몸쪽이라든지 좌타자의 몸쪽에는 배트이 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
타석의 일 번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낮은 공 때렸는데요. 삼루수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 올스타팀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, 백오십 킬로미터 빠른 공, 원앤원의 카운트. 삼 구 헛스윙, 원볼 투 스트라이크, 사 구 맞겠습니다. 원앤투에서 스윙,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탈삼진 오늘 여섯 개째입니다.
지금 저 낮은 공에 계속 배트이 날아나오고 있습니다.
타석의 오 번 타자 오재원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 스윙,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초구부터 아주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.
자신감이 있습니다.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임하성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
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맞겠습니다. 센터 쪽으로 갑니다. 중견수 채은성이 내려왔습니다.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갑니다. 솔로포 채은성
보자마자 크다는 것을 직감했고요.
네.
좌익수가 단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 그냥 공을 바라보기만 했는데 정말 큰 타구가 나왔네요.
타석의 삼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자, 가운데로 형성되는 공 또 조금 높았잖아요. 자, 투심의 목적은 결국 낮은 공인데 이 밋밋하게 들어오는 공을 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거든요.
타석의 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포수가 잡아냈습니다.
높은 쪽으로 형성된 공이 나름대로 지금 정타라 생각이 됐지만 이게 뻗지 않고 뜬공이 되는 건 회전이 오늘은 손끝에 잘 걸린다는 얘기거든요.
타석의 안치홍 선수입니다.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 투아웃. 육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
슬라이더인데 높았어요. 어찌 보면 타자가 이걸 놓쳤는데요. 일찍 감았다는 얘기거든요.
살짝 빗맞은 타구. 우익수 갑니다. 손아섭이 잡았습니다. 잘루 일 루. 스코어는 삼 대 영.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말 올스타팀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윤석민 선수입니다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손시헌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는 헛스윙.
오늘 낮은 쪽에 공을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.
이 구 때렸는데요. 파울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
자, 타자들이라도 좀 더 본인의 틀을 잃지 않고 타이밍을 맞춘다든지, 자, 이 투수를 좀 괴롭혀주는 승부를 해줘야 하는데 이 투타가 다 안 된다고 하면은 정말 풀어나갈 방법이 없는 거거든요.
타석의 구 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볼카운트 원앤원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. 백오십이 킬로미터 빠른 공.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 아웃. 자, 이렇게 삼진 두 개 솎아서 삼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.
자, 지금은 높은 쪽에 볼성으로 보이는 공이었는데 배트이 나갔거든요. 자, 눈에 가깝기 때문에 지금 반응을 볼 수밖에 없고요.
스코어는 삼 대 영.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장채근 선수입니다. 일 루에서 아웃.
자, 교체를 하네요.
어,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. 올스타 팀의 두 번째 투수 김광현 선수입니다. 팔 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
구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. 때렸습니다.
영창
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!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
이렇게
스코어는 삼 대 영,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말 올스타 팀의 공격입니다.
자, 교체를 하네요.
어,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. 마운드는 이제 김광현 선수입니다. 채은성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일 루로 송구. 투아웃 됐습니다. 삼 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.
아니, 제가 원투수는 아니지.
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스윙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볼. 볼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 삼 구 맞겠습니다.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중견수 갑니다. 중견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
지금도 타자가 체인지업을 의식하고 거기에 대한 타이밍을 만들어 나갔어요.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이 맞았거든요.
스코어는 삼 대 영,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
체인지업인데 아래로 변화가 됐다기보다는 속도의 변화가 있다 보니까 백끝에 걸려서 꺾질 못하잖아요. 정타가 됐다면 잡아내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.
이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강타구를 잘 처리했어요. 투아웃 됐습니다. 삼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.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거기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박병호.
자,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좀 주자들이 출루하고 그래야 하는데,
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 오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느리게 일 루 쪽으로 일 루수 잡았고요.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사 대 영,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 올스타 팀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왼쪽 갑니다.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.
어, 상당히 날카로운데요.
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. 파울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높은 공 때립니다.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.
높은 쪽의 직구인데 하이 패스트볼이었거든요. 결국 이 공을 때려냅니다.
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올스타 팀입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재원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이 구 헛스윙, 스트라이크 투.
삼 구째 유격수 땅볼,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
지금은 깔끔한 수비가 연결이 되었습니다.
타석에 임하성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는 낮았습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몸쪽! 아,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. 투볼.
아무래도 큰 거 한 방이 있는 타자에게는 오늘 더더욱 신중한 그런 피칭이 되고 있거든요.
변화구의 헛스윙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이거는 놓쳤어요.
투 앤 투에서 스윙. 삼진 아웃.
체인지업을 또다시 던져서 배트를 끌어냅니다. 자, 지금은 타자가 이건 당한 거예요. 앞선 두 개의 변화구를 참아냈기 때문에 이번에는 패스트볼이 오겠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또 던졌단 말이에요.
스코어는 사 대 영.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
빠른 공이 있는 선수다 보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출 수밖에 없거든요. 짧은 슬라이더에 결국 타이밍을 뺏겼어요.
타석의 칠 번 타자 장채근 선수입니다. 오른쪽 떴는데요. 손아섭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지금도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또 이걸 놓치지 않았고요. 우중간을 뭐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.
타석의 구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. 삼 유간 빠져나갔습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기아 타이거즈.
자, 몸은 날려봤지만 워낙에 타구 자체가 빠른 타구였어요.
투아웃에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일 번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무안타. 센터 쪽에 안타. 세 타자 연속 안타.
자, 연속 삼 안타인데요.
일 타점 적시타. 점수는 오 대 영. 기아 타이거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다음 타자는 채은성 선수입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
대비를 하고 있었다면 지금 공은 아마도 타이밍에 걸렸을 거예요. 지금 타이밍을 봐서는 변화구 대비는 아니거든요.
좌익수 처리합니다. 탈로는 이 루 일 루. 스코어는 오 대 영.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 올스타 팀의 공격입니다.
자, 교체를 하네요.
어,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. 기아의 세 번째 투수 양현종 선수입니다.
십칠 년도에
이 구 맞겠습니다.
오승주가 시작할 때
이 구 높게 들어옵니다. 백오십사 킬로미터 빠른 공.
양현종이 마지막
빠른 공 두 개입니다. 정반대의 공이 들어왔거든요.
오른쪽 담장까지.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윤석민.
대단한 파워입니다.
점수는 오 대 일. 팔 번 타자 손시헌 선수입니다.
일 점은 괜찮아.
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
오승주는 들어야지.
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구 몸쪽 원 앤 투.
사 구 파울입니다. 원 앤 투입니다. 오 구 때립니다. 우익수 우익수 잡았습니다. 원아웃. 두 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초구는 볼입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선 바깥쪽입니다. 파울. 원앤원의 카운트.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. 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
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아, 놓치지 않았어요.
타석의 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는 볼입니다. 원볼. 자, 지켜봤는데요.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. 볼카운트 원앤원. 삼 구는 헛스윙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째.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!
자, 좌타자에게 저렇게 몸쪽 빠른 공을 붙일 수 있다면 더 커다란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.
타석에는 손아섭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이 구 높았습니다. 원앤원. 삼 구 기다립니다. 바깥쪽 빠졌다는 판단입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뜹니다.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될 듯. 좌익수 갑니다. 좌익수 처리하면서
벌써
쓰리아웃.
벌써 거의 여섯 시.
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딱 열두 개까지만 했으면 좋겠다. 아마 요거는 두 개밖에 못 할 거고.